안녕하세요. 오늘은 알싸한 매운맛이 맛있는 마라탕을 준비했습니다. 함께 먹을 때 맛있는 배추김치, 콘샐러드, 그리고 밥 많이. 오늘의 마라탕은 차돌 마라탕으로 준비했고요. 분모자 가득 추가, 물만두, 건두부, 청경채, 중국당면 가득가득 넣고 준비했습니다. 오늘 마라탕 매운 정도는 입안이 알싸하게 매운맛인데요. 정말 맛있게 매웠습니다. 오늘 마라탕 먹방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쎄미 송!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고고! 맛있겠다. 차돌.
와, 뜨거워요. 맛있다. 얼큰하게 매워요.
알싸하게 매운데 맛있어요.
입안이 얼얼해요.
샐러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의 음료. 와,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안녕. Good.